갑시다. 자, 서로 체인은 묶여있는 항아리 게임. Chained Together, let's go. 가자 이 새끼들아.
근데 나도.
<laughs>
야, 빨리 우리가 끌어. 마켓에 개새끼 빨리 와서 끌어 너도.
야 뭐야? 야 씨발 뭐야? 야 내가 끌리는데?
<laughs> 이게 뭐야?
야 프로즈 운동 얼마나 한 거야?
어? 야 이풀. 야 밀기 있어, 밀기. 기다려봐.
이?
아니 씨발 약간 저 뭔 짓 하는 거야 나한테. 일루전 일루전.
E가 use Y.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내가 해줄게.
야 씨. 아니 씨, 이거 제스처 뭐야 이거.
야 무섭다.
어, 왜 다 나보다 빠르냐? 나 늙었나봐. 아니 왜 다 나보다 빨라?
<laughs>
아니 뭐야 진짜로? 이거 엘든링 엘리베이터야?
왜 다들 여기 있는 거야?
어, 야 진짜 엘리베이터잖아.
<laughs>
야 잠깐만 잠깐만.
일루전 씨발.
안돼.
뭐야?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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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2 2 2 5 나이스.
무거워. 무거워. 씨발 안 당겨져.
아유 상철아 상철아
아니 무거워서 안 당겨져 씨발.
어우 야.
상철아 끌어줘 끌어줘 2로 끌어줘
어우.
아 그냥 상철이 그냥 교수형에 처할까?
2로 끌어줘. 어.
교사를 할까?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오.
건너가자 건너가자 건너가자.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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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그렇지 맞아. 기다려봐. 급하게 가지마, 급하게 가자. 자 하나. 아, 그래 하나 둘.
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야 있잖아.
씨발. 살려줘.
야, 남스 끌어.
살려줘, 살려줘.
아 일루전 야 씨발.
아니 씨발 잠깐만. 아니.
아, 야 이거 아니 고이트롤이잖아 이거는. 야 상철이가 열심히 하는데 지금 일루전 너가 지금 고이트롤 하면 안 돼. 이거 못 깨 그러면.
됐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이 형 왜, 이 형. <laughs>
<laughs>
기저귀 차야겠어.
그래, 그러니까 노망이 났어.
야, 우리 speedrun 하는 거 아니었어?
하나 둘 셋.
아, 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야 그거지 그거지.
둘 셋. 잘하네 다들.
그니까.
Chance of escaping from here. 10 souls, you'll fall long before you catch even a glimpse of
오, 뭐야, 야. <laughs> 남수야 주입을 하냐?
Endless chatter.
<laughs> 우리 그거 알아?
You're supposed to be setting up.
설명 1도 안 들어.
어, 나 어차피 못 알아들어.
<laughs> 어?
영어잖아.
에이.
자 걸으면서 천천히.
난 존나 빨리 갈 거야. 내가 1바로 갈 거야. 그냥 다 비키셈.
오.
내가 1바임.
<laughs> 그러다 본전도 못 찾아.
다 비키셈. 피지컬에 박남수 다 비켜.
아이, 아!
피지컬에 박남수 간다. 다 비키셈. 내가 1바임.
와!
야.
씨발 잠깐만.
아, 끌어! 제발!
아 프로즈 코어힘이 좋네.
제발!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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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니까.
아니 왜 양옆으로 지랄들이세요?
아니, 너무 빨리.
야 잠깐만 잠깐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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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떨어지면 안돼 떨어지면 안돼.
씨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끌려 끌어 끌어 끌어. 그리고 자, 잠시만 잠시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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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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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오!
야야야 이거 그거다. 레이저 닿으면은 저기 미네.
배트.
야 잠시만 이거 점프.
자, 하나.
아니 씨 말
아, 진짜! 제발, 이거 불과 며칠, 아니 몇 초 전에 얘기했다고 이거
아 뭐야?
좀 들어 미친놈들아.
진짜 씨발.
이거 밟으면 안돼. 자 점프해. 하나 둘.
Let's go.
하나 둘
아씨. 자 이거 기다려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둘, 셋, 오,
아 씨발 잠깐만 다 넘었네?
오! 야 점프해 점프해 점프해. 남자 점프해.
나한테 남은 건가?
야 너 진짜 잘해야 된다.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제발 제발 제발. 안돼 안돼 안돼. 여기 떨어지고 싶잖아.
오,
자, 넘어. 자, 그 다음에 내가 볼 때
아, 조심해.
유후.
이거 밟으면 안 돼, 밟으면 안 돼, 밟으면 안 돼, 밟으면 안 돼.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바닥 조심.
아, 이런 쉽지 이런 거.
아, 솟아오르네 뭐가.
나 올리업 해본 사람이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 벽 타면 돼, 벽 타면 돼. E 눌러, E 눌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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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차.
잠깐만. 유후.
자, 하나, 둘, 셋.
좀 소름 돋았어 방금.
둘, 셋.
야, 재밌는데 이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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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
그렇지, 그렇지.
아, 나 1층으로 가고 싶어.
오케이. 고지대로 가자.
아, 씨발 1층에도 동굴 있어.
아니, 우리 FPS 유저잖아. 고지대로 가.
아, 1층에도 동굴 있는데. 근데 이거 보니까 트롤이 안 되네. 그냥 내가 끌어당겨도 3명이서 정상적으로 하면 진행이 되네. 아쉽다.
야, 그거 알아? 우리 이제 태초의 마을 출발한 거 알아?
아쉬운 거야 그게?
아, 야, 우리, 아!
제발.
씨발. 잠깐만. 아, 취소 정정할게.
짜잔!
안 아쉬워. 하나도 안 아쉽다.
시작해볼까요?
자, 여기부터 여기 우리 여기서 떨어졌나?
이게, 잠시만, 이거를 파쿠르를 해야 되는구나.
아 맞아.
이거, 자, 밑에 컨트롤.
미세 컨트롤. 근데 난 젊은 피. 나 그냥 가.
야, 잠시만, 잠시만. 우리가 조심.
야 그럼 나는 반대쪽으로 와볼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미세 컨트롤 해, 미세 컨트롤 해.
그럼 우리 양갈래로 찢어져서.
툭툭툭툭 쳐. 미세 컨트롤 해. 여기 떨어지면 안 돼. 우리 또 해야 돼. 야, 톡톡톡톡 쳐. 이거 미세 컨트롤 해봐. 톡톡톡톡. 손은 움직이지 마. 뒤에서 손 움직이지 마.
야 뭐야 여기 야 막다른 길이잖아.
여기 길 없어.
어?
점프할까?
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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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니야, 아니야. 점프하지 마, 점프하지 마. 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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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좌쪽 좌쪽 좌측 좌측.
다들 모험을 싫어해. 늙어가지고 이제.
아니, 미친, 닥쳐, 미친놈아.
<laughs> 늙어가지고 모험을 싫어해.
아, 아이씨.
오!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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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상철이 형 존나 무거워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시만, 잠시만. 아.
이거 우리 speedrun 식으로 빠르게 가자. 여기는 빠르게 통과하자고.
그래.
<laughs> 승호 형 해줘.
<laughs>
해줘.
프로즈 화이팅!
이 새끼들 노인학대요.
화이팅!
노인학대요. 가자, speedrun.
무거운 가장의 어깨 아니요.
잠시만, 잠시만. 야, 여기 옆에 지름길 있어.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봐봐. 벽, 여기.
아, 그러네.
그렇네.
승호 형 해줘. 가줘 지름길로.
<laughs>
가줘 지름길로. 아, 여기 점프해서 가면 안 돼 그냥?
될라나?
알았어. 알았어. 그냥 끌고 가줘.
야, 잠시만, 잠시만.
승호 형 해줘.
안 돼, 안 돼, 안 돼.
하나 둘 셋.
오!
<laughs>
<laughs> 저걸 못 넘어, 씨.
이 새끼 시야 레전드야.
하나 둘 셋 하고 날아가는 거 존나 웃기네.
자, 건너가자. 아! 안 돼!
아! 누구야? 난 아니다. 난 아니다. 진짜 아니다.
나도 아니야. 나도 아니야. 나도 아님.
<laughs> 뭘 이건 뭐.
나는 넘어갔어 이미.
남수잖아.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Chained Together 4인 합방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게임 그래픽 좋네. 우리 벌써 고였어 지금. 한지 얼마나 됐다고.
그니까 초행인데 왠지 길을 알 것만 같은걸?
승호 형 어때?
볼 수 있어.
좋아?
난 늙어가지고 감이 안 오네.
<laughs> 자폭하는 거야 이제? 상철이 아니 상철이 형 여기 지름길 있다고.
아, 제발 뭐해 너네 뭐해. 아니 나 끌어당기지 마. 어디가.
아니 씨발.
아니 상철아 씨부레.
닥쳐라.
아
상철아 진짜.
또 지랄이네 씨발.
아니 진짜 존나 무거워 와중에.
<laughs>
<laughs> 그니까 아니 아까 동시에 다 매달려 있었던 것보다 상철이 혼자 떨어지는 게 더 무거워.
아 진짜 무거운 캐릭터 아니야 저거? 님들아?
그니까
그니까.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자, 하나 둘 셋.
여기가 제일 재밌음.
바로 바로
오, 야 이거 좀 이건 좀 재밌다.
바로.
야, 우리 그래도 아직까지는 텐션이 높아. 우리 근데 여기서 한 5번 더 떨어지면 이제 여기 건너갈 때 아무도 소리 안 낼 듯. <laughs>
맞아. 씨.
가고
자, 이번 진짜 성공해 보자고.
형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그렇지.
상철은 끌려다녀.
잠시만.
아니야. 잠깐만.
여기 아 오케이.
오른쪽.
찾았어.
떨어져야 돼.
잠깐.
아니 일로 가야 돼, 형.
거기 아니야. 나 길 봤어.
일로 가서.
나 길 봤어. 잠시만.
<laughs> 아니
씨발 잠깐만.
남수야 거기 아니야.
앞사람이 갈려가지고.
나한테 무거운.
그쪽이야.
나이스.
야 잠시만.
<laughs>
거기 맞아. 거기 맞아.
내가 딱 버티고 있다고 앞은.
씨, 뭐 뼈가 많아.
가자.
야, 매끈매끈하네.
오케이.
<laughs> 뭐야.
예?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제발.
Let's go.
오케이, let's go.
오, 좋아 좋아.
바로?
자, 잠깐 아직.
나, 잠깐만.
아!
지금.
지금!
지금? 아이씨, 언제? 지금.
지금!
야,
지금!
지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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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올라가. 하늘 보니까 뭐가 많네.
Go within your full.
우리 아직 한참 남았네.
야, 너무 높은데?
그니까 시꺼먼데 맵이?
Relish giving
점프. 잠시만, 이 오두막에 뭐 있나?
어우, 천천히 나. 엘리베이터야?
아, 내가 한번 들어가 볼게.
엘리베이터다.
뭐 없어, 오두막에. 아, 그냥 아늑해. 자, 가자, 위로.
여기 이거 타는 거 같은 사다리?
아니 근데 게임사가 이런 걸 대충 만들었을 리가 없어.
자, 일단 사다리 타고 가자.
아 아니야, 이거 뭔가 분석을 해보면 뭐가 나오지 않을까?
나 이거 포즈가 좀 이상한데?
아니,
<laughs> 아니, 나 포즈가 좀 이상해.
나 사지절단 당하겠어.
<laughs>
<laughs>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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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그 조선시대 형벌 중에 능지처참이라고 알아?
포로지 형! 포로지 형!
야, 뭐야.
오, 씨발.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제발, 제발.
야, 뭐야?
저거 사다리 위에 저 트랩 있어, 트랩.
이게 왜 저런 게 있었어?
자, 건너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으이짜.
야, 잠시만. 이거. 야, 씨발!
아!
잠깐만, 이거, 잠시만.
형만 바뀌면 돼.
이거 기다려봐. 아, 잠시만.
찍고 지금.
아니야. 이거 지나갈 때.
아, 기다려. 한 몸을 합쳐져.
한번. 안 돼.
제발 남수야.
야, 씨발 좀 좀.
됐어.
아니 씨발.
기다려. 아, 자, 잠시만. 다 모이고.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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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아직.
지금.
가자!
지금.
지금.
뛰어!
제발.
아, 잠깐.
멈춰.
지금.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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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안돼. 아, 오케이. 자, 오두막인데?
짜릿하네.
야, 이건 진짜인 것 같은데?
이거 약간 뭐 좀 세이브 포인트 이런 건가?
어? 야.
잠깐만, 그거 올라가면은? 야, 그거 올라가면 그냥 아늑한데?
아무것도 없어.
<laughs> 그냥 아늑한데?
편법은 없다 이거야. 이 게임은 전공법으로 깨야 돼.
트랩 확인해, 트랩.
잠깐만. 저 통나무 뭐야? 아, 잠깐만. 이거 저 통나무 이거 약간 위에서 한 명이 버티고 밑으로 내려가서 저 통나무를 그냥 가자. 잠깐만, 여기는 진짜 뭐 있다.
그래. 머리 쓰느라 고생했지? 내가
잠깐만, 이거 돌 봐봐.
아, 괜찮아.
아늑한데?
다들 자 그냥 갈까 이제 저기로?
<laughs> 그냥 아늑한데.
오케이.
그냥 갈까 이제?
가자.
하나, 둘, 셋.
하나, 아, 잠시만. 이거 말카디아 올리고, 말카디아 올리고. 아, 잠깐, 요거 기다려봐. 다 내가 여기서 기다릴게 일단.
됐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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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지금.
그다음에 하고 아, 뭐야?
다리가 걸릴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이거 지름길 아닐까? 이거 반대쪽으로 가는 거?
어?
잠깐만. 근데 저 얇은 거에 우리가 다 매달릴 수 있을까?
당연하지.
아니야, 하지 말자. 도망하지 말자.
될 것 같은데?
당연하지.
되겠냐고.
아니, 맛만 봐보자. 여기 와봐.
맛만?
맛만 보자 한번.
하나, 둘, 셋.
하지 말자. 우리 하지 말자 저거. 하지 말자 이거.
자, 안 되는 거 확인했고, 자.
아, 자, 동굴 지하로 가보자.
근데 여기로 가고 싶었어, 동굴로. 아까부터.
아씨.
아니 뭐야, 그냥 편안하잖아 그냥. 그냥 아늑한데.
그러니까 자, 이제 확실하게 알았지 우리? 이제 이 게임은 지름길이라는 게 없어.
그래.
무조건 그냥 정직하게 해야 돼. 다들 확실하게 교훈을 삼았기를 바랄게.
아, 야야야야. 편법이란 것도 없어. 매달려서 한 명 한 명한테 의존하지 마. 편법이란 것도 없어. 다 같이 가야 돼.
자, 오늘 할 게임은
오늘 할 게임은 서로 어루만져주기.
아.
아, 지름길 여기 오른쪽에.
아, 맞네.
지름길.
<laughs> 방금 전 우리 교훈 뭐였어?
지름길 레전드. <laughs>
교훈 뭐였어 우리?
아니 좆됐어. 이거 단합이 안 되잖아 이거 지금.
우리
아니, 왜 다 떨어져?
1분 전에 교훈이 뭐였어?
이 게임은 지름길이라는 게 없어.
그래.
무조건 그냥 정직하게 해야 돼.
그거야?
자, 다음 턴에 가자.
높이야?
자, 가자.
점프.
어? 오. 가자.
점프.
오, 나이스. 오, 이거 나 끌어내렸는데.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그렇죠. 하나. 네.
아, 좋아. 잠깐만.
어?
야, 지름길?
아, 진짜 잠시만. 우리 뭔가 교훈이 있었던 것 같지 않아?
Rule number one. 이 게임은 지름길이 없다. Rule number one.
오케이.
뭐야 이거? 타자.
뭐야?
뭐야 뒤집개는?
어? 점프.
점프.
아. 오. 왔어.
뭐야 어떻게 살았어 우리?
지름길은 존재한다. 지름길 탔어 우리.
나 떨어진 줄 알고 지금 환불하려고 했는데 다행이다.
일단 건너가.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아이씨야, 잠깐만.
말카디아.
우리 환불까지 1시간 20분 남았다는 점 명심해. 가자, 가자, 가자.
잠시만, 이거 점프 조심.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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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하지마. 하지마.
<laughs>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신새끼야. 점프 점프 점프. 아니, 아이. 박남수 네 이놈.
아니 타이밍을 못 잡았어. 아니 환불까지 1시간 16분 남았어.
<laughs> Speedrun이다. 이거야말로 speedrun이야.
오버워치 하고 싶다. 아.
진짜 1시간 16분 안에 깨야 돼 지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둘 셋.
어? 어? 어?
어?
어?
어?
야, 우리 여기까지 할까 이거?
지랄하지 말고 빨리 와.
아 이거 우리 근데 잠깐 클리어 한 거 아니야?
아, 빨리 가자고.
<laughs>
야 우리 원방래 원방?
네모.
야, 프로즈 성 나갔어.
<laughs>
야, 프로즈 성 나갔어. 씨발, 가만히 있는 거 존나.
알았어, 가자 가자 가자.
네모. <laughs> Let's go. 가보자 가보자. 나도 궁금해. 위가 어떤지 궁금해. 일루전님 왜 벌써 멘탈 나가 있어요? 아니 지금 게임 시작한 지 지금 이제 시작인데 왜 벌써 멘탈이 나가 있으시지?
아, 그러게 말이에요. 이 애 때문에.
아니 경쟁전이 오늘 오버워치 경쟁전이 좀 안 좋았나?
<laughs>
야야야야 뭐야?
어?
뭘 뭐야? 개새끼야.
제발! 아니 씨발 뭐해! 야 이 개새끼야!
<laughs> 아 잠깐만. 채팅에 말카가 성격이 좋긴 하네. 다 받아주는 탱 역할 든든하다 이지라는데 지금 이 화가 누구 때문에 났다고 생각하세요? 이 모든 쌍욕과 화가 어디서 비롯됐다고 생각해?
씨발 이게 지금 탱커 역할이야? 어?
야, 루전아 왜 말이 없어?
일루전이 그 꾀꼬리 같은 웃음소리가 사라졌어 지금. 웃음을 잃었어 일루전이 지금.
진짜 그만하고 싶어, 이거 게임 진짜 진지하게.
<laughs> 일루전 목소리가 안 좋아 지금.
씨발, 아니, 여기 언제까지 할 거야, 진짜.
아주 제대로 좀 해봐 말카디아.
오케이 오케이 제대로 하자 진짜 빡겜.
빡쳐 그냥.
<laughs>
아 제발요. 아이 말카디아님 제발요.
<laughs> 병신.
쓰레기 새끼.
<laughs> 잠깐만 가기 전에 한 번 다시 생각을 해봐. 잠깐만 브로 이리 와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
나 프로즈 캠을 너무 보고 싶어. 잠깐만.
아니 상철이 형 조심해. 지금 애들 진짜 이 악물어서 진지하게 치고 싶은 드립이 있는데 말카방 가서 치고 와도 되냐 이러는데 지금 이거.
야야야.
아니, 상철이 형 여기서 행복하게 게임하는 모습이 좋다. 맨날 오버워치에서는 이제 구박만 듣고 약간
예.
여서도 그만, 여서.
도구처럼, 아니 구박은 듣는데 도구처럼 쓰였잖아 오버워치에서. 근데 여기서는 지금 게임을 지금 좌지우지하고 있어. 본인 손아귀에 달려있어 게임이 지금.
잠깐만, 이거 뭐야?
오케이 오케이. 뭐야?
Jump and hold jump key.
어? 나 간다. 나
야,
아, 너가
갈게요.
야, 뭐야.
매달려라. 너가 매달려라. 우리 다 가겠다.
아 씨발 내가 놓으면 좆되는 거야?
어.
남수야.
남수야 제발.
<laughs>
남수야, 남수야 부탁해.
아, 놓고 싶네. 씨발 놓고 싶어.
아.
와, 드디어 여기까지 왔어.
야. 오! 야!
재밌겠다.
드디어!
야!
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야, 드디어.
와!
야, 처음 봐. 야, 뭐야, 차다, 차 있다.
The Car Race.
카 레이스.
Here I
형이 운전하는데?
아씨야, 뭐야. 왜 내가 운전해.
decided to give you speed up your journey.
아니 무면허잖아. 무면허 나와.
Well, to hasten your inevitable downfall,
면허 있는 사람 누구야? 일루전?
나.
shall I say.
<laughs>
<laughs> Oh, but don't get your hopes up.
잠시만, 잠시만. 이거.
아니 이 형 카트라이더 하는 거 보니까 이 형 아니던데
Cards
아, 아니야, 아니야. 나 근데 운전 이런 거 잘해.
이거?
more you can.
에이 카트랑 달라.
배그에서도 운전 잘해.
뭐야.
아, 잠시만.
아,
뭐 하는 거야, 프로즈?
아, 잠시만.
프로즈?
아이 무면허 이상해 이거.
우리 아이가
무면허 이상해 진짜 이거.
아, 잠시만.
타고 있어요. 아이가 타고 있다고요.
아니, 아니, 잠시만. 이거 안 가죠, 뒤로. 아, 잠시만.
아이 씨발 아이가 타고 있다고요.
아, 잠시만, 잠시만. 이거 빠르네. 내가.
아 존나 장롱 면허 아니야 이거? 이 할배 이거?
아니, 운전면허 시험에 저런 기구가 있어?
야, 면허 없으면 나도 할 수 있겠다.
있지.
잠깐만, 어느 타이밍에 지나가야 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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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아니, <laughs> 잠시만, 잠시만.
아,
아, 잠깐만. 야, 나와봐.
자,
무면허 진짜 나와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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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laughs>
아, 이게 나 지금 감 잡고 있어, 지금.
우리 이거 뭐 먹을 거 시킬까?
그래.
아, 됐다, 됐다, 됐다.
건너가라고? <laughs> 오.
아, 이게 좀 부딪히면서 가야 되네, 이게 어쩔 수 없이.
그래, 이렇게 하면 되지.
그래.
아니 어차피 우리는 지금 방향키 안 눌러도 되잖아.
야, 구멍, 구멍, 구멍.
맞아.
그럼 벌써 보고 있어, 보고
야, 구멍, 구멍.
구멍.
있어, 씨.
알아서 하라 그래 그냥.
네모
말 걸지 마,
<laughs> 우리.
네모 네모 네모야.
미친놈아.
야, 구멍. 야, 아, 프로펠러, 프로펠러.
직사각형이야.
지금.
야, 아우 아파라.
Good.
아.
아, 씨발, 뭔데, 저거.
운석 운석.
이 새끼 뭐야, 기도하고 있는 너.
얘 뭐야 오른쪽 이거. <laughs> 씨.
구멍.
제발, 나 여기 태초의 마을 가고 싶지 않아.
턱걸이. 턱걸이.
닥쳐!
상자.
<laughs> 네모야.
아이씨.
씨발 상자로 누가 몰라.
모양은 네모. 아, 그니까.
야, 뭐라도 배.
그렇지.
아, 오케이.
이제 방향키 써야 돼.
와.
아, 귀찮은데. 아.
아, 야, 말카디아 제물로 바쳐, 이 새끼.
엉덩이 뜨거워.
야, 제발 이 새끼 제물로 바치고 우리 깨게 해주세요.
아, 엉덩이 뜨거워.
야, 돼지 통구이.
<laughs>
씨발.
<laughs>
가자. 하나, 둘, 셋, go go.
자, 뒤집어.
야, 안 가지는데? 맨 위에. 올라, 올라, 올라.
어.
뒤집어, 뒤집어. 점프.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한 번.
다음, 다음, 한 번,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하고.
그냥 점프해버려.
Good.
어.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둘, 셋.
근데 우리 왜 저 개미 똥꼬녕 마냥 올라갔어 저거?
재밌다. 그니까.
점프.
하나, 둘, 셋.
10분의 1 하네. 10분의 1. 아 뭐야 정신 못 차린다 나. 아.
가자.
꼭 여기까지.
Let's go.
하나.
자, 어우, 야, 씨.
어? 나 쉬워 보이는데?
다시.
야, 와, 야 이거 Alt F4다 이거.
점. 점.
씨, 딱, 깜빡이 좀 키우고 건너가 봐, 씨.
아, 일루전, 일루전, 아직, 일루전, 아직, 아직, 일루전, 아직. 그니까.
<laughs>
아우, 씨발, 좀 빨리빨리 좀 건너봐봐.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둘, 셋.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버튼, 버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왜 이래, 왜 이래.
다음 걸로 가자. 다음 거 가자. 이거 speedrun이다. 자, 누르고 바로 가자. 하나, 둘, 셋. 눌러, 눌러.
하나, 둘, 셋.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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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고!
달려, 달려, 달려.
점프, 점프, 점프. 아, 이거 매달리면 안 돼. 매달리면 안 돼.
아, 좀 씨발 빨리 좀 쳐가. 아, 빨리 빨리 좀 가봐.
제발 빨리 가자.
매달려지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h yeah.
금방이다, 금방이다.
하나, 둘, 셋.
셋. 오케이. 빨리 와, 빨리 와.
감정 표현 없나? F5, F6, F7, F8.
아씨, 그러다가 F4 누르지 말고 그냥 가만히 좀 있어.
아, 형 침팬지로 생각하는 거야 혹시? 상체력을?
야, 뭐?
침팬지 무시하지 마.
<laughs>
야, 이제 좀 모험하는 느낌 나네. 아, 뭐야 이거.
그니까.
아니, 헤엄도, 아니 수영도 있어 이 게임?
뭐야 이거?
아, 내려가, 내려가.
이거 혹시 뭐 숨참기 뭐 이런 거 없지? 폐활량 없지?
그니까 막 익사도 있고 이런 거 아니죠?
없어, 없어, 없어.
가자.
오, 근데 맵이 진짜 뭐가 많다.
오 잠만, 야 이 버튼은?
아, 그러네.
버튼이 두 개나 있거든 친구들?
한번 눌러볼까? 버튼을 일단.
두 개를 빨리 눌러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야, 맨 위에도 하나 더 있어, 심지어.
누르고.
빨리 좀 와볼래?
아, 누가 반대로 타 이거. 일단 올라가자.
그래.
올라가지지 여기.
이거 올라가죠? 끌어줘. 응애.
자, 하나, 둘, 셋.
건너편에.
셋.
셋.
아, 뭐야. 그냥 누르면 되네.
오케이.
야.
에 쉽네.
야, 야, 앞에 칼, 가시, 가시.
매달리자.
와,
하나, 둘, 셋.
둘, 셋.
조심해야 돼.
잠깐만, 저기 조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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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중하게. 아직 가지마, 아직 가지마.
기다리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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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고고고고.
<laughs> 아 씨발 존나 웃기네 이거.
할만해, 할만해.
잠시만, 잠시만. 이거 밑으로 내려갈 때 조심. 내려갈 때 조심. 떨어지자.
야, 한 번 더 있을 확률 100%.
잠깐만, 이거 다리가 저 돌아가는 거 조심해야 되네. 아, 잠깐만. 지금.
Was merely a warm-up.
아, 한 명씩 되네. 한 명씩 되네.
Waste. The real starts now.
지금.
Good luck.
<laughs>
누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타이밍 못 맞추냐?
존나 존나 푹 하고 치여.
야, 야, 레이저, 레이저. 야, 레이저 앞에 있다.
레이저, 레이저. 야, 이거 레이저 조심.
하나, 둘, 셋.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이거 건너겠다. 하나, 둘, 셋.
저.
야, 야, 쉽다, 쉽다.
다음에 이거 좀 천천히 가자 이거.
아이, 뭘 천천히 가. 젊은 피들은 빨리 가는 거지.
조심해, 조심해. 야, 말카 벌써 매달리고 있잖아.
<laughs>
조심, 조심.
아니, 왜 이렇게 잘 매달려?
<laughs> 계속 매달려줘요.
야, 얘들아, 이거 집중해. 제발.
아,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답답한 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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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제발, 우리 지금 흔들리잖아.
아오.
우리 흔들리잖아. 매달려봐, 매달려봐.
아, 다들 이제 잘하네. 굳이 내가 이제
아 잠깐만.
잠깐만, 뭐야.
구호를 외칠 필요가 없네.
야, 이거 뭐야?
숙이는 버튼이 있나? 체인을 통나무에 걸어서 중력으로 떨어지는 거라고?
오!
어?
오?
진짜로? 저거 해보자. 하나, 둘, 셋.
둘, 셋.
아! 어?
아!
존나 불안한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재밌는데?
야, 되네.
걸리는구나.
아니, 근데
오! 오!
아, 방방이 타고 건너편.
그렇지. 시원시원하게 가잖아.
그 다음에 저 다리 뒤에. 여기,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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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준 잘해.
착지.
어우.
씨발 한 명만
아이씨.
아이씨.
조준 못해.
이 새끼는 성공하는 트릭이 단 한 개도 없네.
조준 못한다. 누구야?
그냥 가. 자, 천천히.
<laughs> 천천히가 제일 웃겨.
천천히. 여기 좀 위험하다.
일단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아니 씨발 위험하다면서 왜 뛰는 거야 도대체?
<laughs> 위험하니까 뛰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야, 요거 중요하거든. 이거 뒤에서 오는 거 생각해야 돼. <laughs> 아니, 씨발.
<laughs> 야, 다들 잘 잡았어.
하나, 둘, 셋.
셋. The Subway.
서브 스테이션.
하...
여기까지
자, 오늘
지하철 타고 가자.
할까 우리?
여기까지 할까?
아니.
여기까지 하자. 아 진짜 여기까지 하자. 나 지금 못 살겠어.